늙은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도 전부 다 젊은 사람들이 계속 있다면 문제는 훨씬 덜 심각한데, 인구가 줄면서 인구의 대부분이 늙은 사람으로 구성이 되어버리면 그런 나라가 어떻게 되겠느냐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2020년에 우리 인구가 맥시멈입니다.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5180만 명이 넘었습니다. 오른쪽 이거는 2010, 앞으로 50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통계청이 그냥 전망한 건데 사실은 저거보다 훨씬 더 비관적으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2070년에는 인구가 줄면서 이게 점점 이렇게 T자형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인구의 대부분이 고령화가 되고 젊은 사람은 별로 없는 그런 인구 구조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밑에 보시면 14세 미만의 유소년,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 그 다음에 14세와 64세 사이의 생산 연령 인구가 여러분 딱 보시면 이게 2020년이 그냥 피크였습니다. 5180만 명 수준에서 지난해에는 5170, 올해는 5160 이런 식으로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사망자가 출생아 숫자보다 더 많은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이 부양을 보면 저게 생산연령 100명이 83명을 부양을 하는데 그 대부분이 그냥 어린 아이들이었습니다. 2020년에 와서는 최저로 왔는데 100명이 39명만 부양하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상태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50년 후에는 100명이 무려 117명을 부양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65세 이상 노인이 101명입니다. 여러분 이 숫자만 보면 좀 상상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우리 경제와 여러 가지 나라 전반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2020년이 인구의 최대치였습니다. 맥시멈이었습니다. 5184만 명. 100년 후에 2120년에 가면 저 5천만 명 넘던 대한민국의 인구가 2천만 명으로 줄어들거나 아니면 비관적인 전망에 따르면 1200만 명으로 줄어들고 1214만 명이 젊은이가 별로 없고 전부 다 늙은이밖에 없는 그런 나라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